자, 봐보세요. 무게중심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하고 갈 건데, 무게중심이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어떤 개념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중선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중선이 뭐냐? 그냥 이거 간단하게 볼게요. 여기 삼각형이 있으면은 여기 한 꼭지점 있죠? 거기서 반대쪽 중점을 향해서 가면 돼요. 이것을 중선이라고 부릅니다. 되게 간단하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무게중심은 어떻게 됩니까? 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무게중심, 삼각형에는 무게 중선이 몇 개 있겠어요?
세 개.
중선이 세 개가 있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원래 무게중심이라고 하면은 중선, 중선, 중선 이렇게 해가지고 이때 이 부분을 G라고 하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사실 세 개의 교점이 아니라 그냥 두 개만 교점을 이루어도 거기가 무게중심이긴 합니다. 똑같은 위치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나중에 증명한 게 있긴 한데 그거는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게중심 두 개의 교점은 나머 두 개의 교점 있죠. 나머지 중선이 가면 무조건 지나간다. 뭐 이런 증명 과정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알 필요 없어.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세 개의 교점이나 두 개의 교점이 결국 똑같은 거다. 그러니까 두 개만 알아도 돼요. 여기까지 가는가요? 갑니까? 그래가지고 무게중심에는 비율이 있는데 세 번째 비율이 있죠. 비율이 일 대 일과 이 대 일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가 뭐 솔직히 되게 별거 없고, 예, 무게중심 G 있잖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아래쪽이 일 대 일이에요. 이것만 좀 까먹지 마라. 그 다음에 여기 이 대 일이요. 여기랑 여기가 이 대 일입니다. 여기까지 가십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 이게 더 중요할 텐데 봐봐. 이 개념이 좀 더 중요할 것 같은데 봐봐. 어, 자, 이렇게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있어요. 그럼 이제 좀 응용을 보도록 할 건데, 응용을 볼 건데 비율 응용이야, 비율 응용. 그러면은 봐봐, 봐봐. 여러분들 일단 먼저 그 전에 이거부터 해야 돼. 봐봐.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여기, 여기 평행선 있죠? 평행선이 있으면은 항상 여기서 이거 비율 있죠? 이 비율이 예를 들어 삼 대 이야. 예를 들어서, 오케이? 그 이게 무조건 옆으로 와서 얘도 몇 대 몇이 된다? 무조건 삼 대 이가 돼요. 얘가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비율은 무조건 뭘 타고 다니냐? 비율은 평행선을 타고 움직입니다. 평행선을 타고 다녀요, 맨날. 여기 비율 있죠? 여기 무조건 옆에서 비율이 맞춰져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대신 달리 말하면요. 반대로 말하면 여점이랑 여점인데 뭐 여기도 예를 들어서 M 대 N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율이야. 비율이 M 대 N이 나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 두 점을 이으면 이게 무슨 선이 되겠다?
음.
평행선이다. 반대로는 이게 평행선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가는가요? 갑니까? 자, 와보세요. 여기가 몇 대 몇?
일 대 일,
일 대 일이죠. 여기랑 여기랑 일 대 일이야. 오케이? 그럼 여기랑 여기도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 대 일. 그럼 내가 이렇게 두 점을 연결하면은
영,
평행선이 돼요. 여기는 아래에 있는 얘랑 얘랑 평행선이 됩니다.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봐봐. 여기 있는 무게중심 G에 대해서는 여기 있는 무게중심 G에 대해서는 아까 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몇 대 몇 대 몇, 몇 대 몇이라고 했죠?
이 대 일,
어, 이 대 일. 이 대 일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응. 됐습니까? 자, 봐봐. 근데 우리 아까 전에 말했지만은 봐봐. 여기 이 점 있죠, 이 점. 봐봐. 얘랑 얘랑 평행선이야. 근데 여기가 몇 대 몇이라고?
일 대
일 대 일이죠. 그럼 얘가 이 일 대 일 비율이 평행선 타고 이대로 그대로 가면 돼. 그럼 여기가 일 대 일이야. 이해 가요, 안 가요?
영,
평행선 타고 그냥 옆으로 가서 여기가 그대로 여기가 다시 한번 얘는 일 대 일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러면 내가 뭐라고요? 한 직선에 대해서 비율이 겹쳤죠. 다른 서로 다른 값의 비율이 겹쳤으면은 통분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무게중심 G, 그리고 여기를 A, 여기를 M, 여기를 뭐 한 뭐라고 하지? 아씨, N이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가 M, 여기가 A, 여기가 N이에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한쪽은 이 대 일이고요. 나 여기 한쪽은 삼 대 삼이죠. 아, 일 대 일이죠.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얘가 몇으로 통분해라?
육,
육으로. 그럼 얘는 몇 배?
세 배,
두 배씩 해주면 돼요.
음,
어, 이해 가요 안 가요?
육인데요.
어?
육인데 두 배 하는,
어, 왜냐면 육이잖아. 얘네 총합이 몇이야? 삼이죠.
네.
어, 총합이 삼이니까 두 배에서 육을 만들어야죠.
아, 전체가요.
어, 전체를 두 배. 그러니까 즉 여기는 이로 바뀌고요. 여기는 사로 바뀌어야지 총합해서 육 나오죠. 이해가요? 얘는 몇 배 하면 돼요?
세 배,
세 배 해야 돼요. 그쵸? 얘가 삼, 여기가 삼이 돼야지 삼, 삼 합쳐서 육이 나온단 말이야. 똑같이 육. 똑같은 비율을 맞춰줘야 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 총합이 전부 다 육으로 통일됐죠? 그러니까 여기 이 사이가 몇 대 몇 대 몇이 나온다?
일 대 일 대 사, 일,
삼 대 일 대 이가 나와요. 그럼 숫자가 딱 맞아요. 사, 이, 삼, 삼을 다 맞출 수 있어요. 이해 가능한가? 그래서 숫자를 통일시켜줘야 돼요. 이해 가니 얘들아?
네,
어. 그래서 여기가 삼 대 일 대 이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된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무게중심을 가지고 넓이를 얘기를 할 건데요. 무게중심은 삼각형이 몇 개로 쪼개는 줄 알아요?
무게중심의 삼각형을 이렇게 그릴 거 아니야? 그쵸? 몇 개가 주어져?
여섯,
여섯 개. 여섯 개의 넓이가 다 같습니다. 이해 가는가요? 갑니까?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가 있어요. 나 얘가 무게중심 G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 그냥 얘가 오면은 얘가 몇짜리야?
셋.
십이 돼요. 왜냐면은 여기 하나 오, 오, 오니까. 그럼 여기가 합쳐가지고 얘가 십이 나와줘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얘는 물론 사실 얘는 일 대 이라는 길이비가 넓이비로 바뀌는 형태이기도 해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어, 넘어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천이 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천이 번에 꼭지점의 좌표가 일, 비라고 돼 있잖아요. 오케이? 에이, 꼭 무게중심은 여러분들 세 좌표의 평균 내시면 돼요. 중점도 평균, 무게중심도 평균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음. 아, 천이 번은 약간 좀 문제가 다른 얘기긴 한데 지금 열심히 성공, 설명한 거라. 점 A가 A, 일, 그 다음에 B가 이, 오, C가 마이너스 삼, B 이랬는데 이것들의 무게중심 G가 일, B입니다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무게중심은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하면은 무게중심을 어, 그냥 다 더하시면 돼요. 세 개죠? 삼으로 나눈 다음에 A 더하기 이 에이 빼기 삼, 그 다음 컴마 삼분의 일 더하기 오 더하기 B입니다. 여기까지 이거 하는가요? 갑니까? 아 그래가지고 몇 컴마 몇이요? 일, B라고 했으니까 얘가 일, 얘가 B요. 이렇게 어이? 아 일, B 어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넘어갈게요. 음. 그 다음 천팔 번 보도록 할게요.